다리 두 발이 동시에 오른발이 이 자세를 두 발이 동시에 가가지고 점프를 뛰어주면 두 발로 같이 점프를 뛰는 거야. 그래서 왼발이 왼쪽 다리로 강하게 차고 나가는 거지. 그래서 동시에 가서 동시에 뒤로 갔다가 앞으로 점프를 뛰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래서 스윙이랑 그게 문제가 아니라 스텝이랑 점프를 어떻게 뛰는지에 대한 이해를 잘 해줘야 될 것 같아. 근데 점프를 뛰어봐. 그냥 그 제자리에서 점프를 뛰어봐. 이렇게.
라켓이 없어, 라켓이.
거기서는 점프를 잘 뛰잖아, 지금처럼.
형, 내가 준 라켓 누구 줬어요?
근데 스텝으로 밟고 뛰어봐. 여기서 스텝으로 밟고 뛰어봐.
배우가
가운데서 더 앞으로 와서 스텝을 밟고 뛰어봐.
제가 라켓들은 아마 요넥스 마크 너무 세게 찍혔어.
봐봐. 지금 이게
아,
여기 선수도 있을 거고.
스텝이 네가 이게 그 발 바꿔서 점프 뛰는 스텝만 하다 보니까 오른발로 완점프를 뛸 수 있는 그 스텝을 모르잖아, 지금.
라켓이 없어. 그냥 아, 이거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것 같은데?
맞지? 그러니까 봐봐, 여기서 다시 한번 해봐. 그냥 원래 네 하던 대로 한번 해봐. 그러니까 이렇게 스텝을 밟더라도 나중에는 이런 식으로 두 발이 같이 가야 되는데 따로 네가 이제 타점 공을 치러 가는 거기 이제 공 밑으로 위치 이동하는 데 가서도 따로따로 다리가 움직인단 말이야. 그러면 그렇게 해갖고 결국 한 발로만 한 번만 점프를 뛰는 상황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스텝을 하나, 둘, 셋 이렇게 밟는 거야. 이렇게 한번 해봐. 아니, 왼발부터 나가도 돼, 이렇게. 하나, 둘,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해서 점프를 뛰어봐. 그렇게 간 다음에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게 해야 오른발 점프가 안 어색하지, 이제는. 그럼 거기서 이렇게 점프를 뛰어서 스윙을 하는 거지. 거기서 이렇게 점프를 뛰어서 스윙을 하는 거지. 그냥 점프를 그 위로 뛰는 게 아니라 약간 앞으로 뛴다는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오른발이 됐을 때 점프가 이렇게 위로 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뛰는 거지. 앞으로. 해봐.
하나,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제 스윙을 하면서 하면 돼. 스윙을 하면서. 그러니까 너무, 그리고 뒤에 후트워크를 할 때 너무 뒤에 가서 후트워크 하지 말고 앞으로 와서 해. 앞으로 와서. 거기서부터 왼발부터 나가 올라가 봐. 그래서 하나, 그렇지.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가니까 충분히 멀리까지 나갈 수 있단 말이야. 앞에서 해. 왼발, 왼발, 오른발, 한 번, 오른발, 그렇지. 점프. 그렇지, 그래. 그래, 점프를 했을 때 억지로 돌리는 게 아니라 내가 점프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내 스윙이 가면 네 몸도, 네 다리도 따라오는데 네가 의식적으로 왼발이랑 오른발을 바꿔야지 하면서 점프를 뛴단 말이야. 그러니까 점프도 높게 못 뛰고 어색해지는 거야, 스윙이. 스윙을 하잖아? 그럼 저절로 이 오른쪽이 앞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네가 억지로 신경 쓰지 않아도 앞으로 간단 말이야, 오른발이. 알았지? 스윙에, 그러니까 점프랑 스윙에 신경 써야 돼. 너 다리에 신경 쓰는 게 아니라. 하나, 그러니까 봐봐, 여기서 하나 했을 때, 하나 했을 때, 하나 하고 둘, 둘 했을 때 왼발을 이렇게 더 차주는 거야, 왼발을. 하나 했을 때, 하나 하고 둘, 둘 했을 때 왼발을 이렇게 더 차주는 거야, 왼발을.
어디 가서
하나, 그렇지. 네, 그러니까 지금 스텝이 나갈 때 너무 이렇게 뒤로만 나가는 거야. 뒤로만 나가는 게 아니라 저쪽 사선으로 나가는 거야. 사선으로. 너무 이렇게 뒤로만 나가는 거야. 뒤로만 나가는 게 아니라 저쪽 사선으로 나가는 거야. 사선으로.
두 발 있을 때 저기 스매싱하고 나왔을 때 몸 계속 내리고 나가.
네, 저절로 몸이 틀어지면서 뒤로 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뒤로 많이 나오는 것보다 옆으로 많이 나가려고 하는 스텝.
머리 부분도 많고.
근데 지금도 이렇게 틀면 직선으로 치려고 하면 어렵지. 어? 그러니까 그만큼 네가 처음에 찰 때 많이 차잖아요. 처음에 찰 때 많이 차서 왼발을, 어? 많이 차서 왼발을, 어? 처음에는 왼발이 이렇게 아니면 이거 뭐야, 씨. 이거.